여러분들의 고민을 명쾌하고 통쾌하게 풀어드립니다. 명쾌 통쾌 쇼! 안녕하세요, 김경식입니다. <laughs>
예, 약침 끝판왕 명쾌한방의 이주영 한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약침의 끝판왕.
약침의 황제.
네네.
네, 안녕하세요. 방송인 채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은정 씨는 타이틀을 뭐 여러 가지 써도 되지 않습니까?
네.
필라테스 선생님 하고 있고.
강사도 하고 있고 논현동 주민이기도 하고요.
네?
<laughs> 네, 예전에 또 옛날 사람 아이돌 출신이기도 하고요.
맞아, 맞아.
네.
가수.
클레오였었죠. 그리고 요즘은 건강에 또 전도사이기도 하지만 한의학에 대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음,
진짜 한의학의 세계에 지금 빠졌습니다.
명쾌 통쾌 쇼! 약침에 대해서 지난번에 한 두 번에 걸쳐서 저희가 제대로 한번 저희가 교육을 받았지 않습니까?
너무 신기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아니, 그 효과가 좋아요?
네, 진짜 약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너무 큰 도움 됐어요.
네네. 음.
즉각적인 거라는 게 일단은 가장 메리트가 있고, 그러니까 요새 바쁘니까.
음. 음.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도 약침에 관해서인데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 한번 나눠볼까요?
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자가면역 질환.
욕하는 거예요?
<laughs>
자가 면역
면역
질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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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면역 질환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네네.
면역, 그렇죠?
면역성 떨어질 때.
그럼 저는 그럼 자가 면역 질환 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가가 없어요, 저는.
그냥 무조건.
월세로 하고 있고 뭐 차도 뭐, 아, 그럼요.
뭐든지 자가, 어디서 세금을 터시려고.
저도 일단 차부터가 리스
자가 쪽은 잘 안 친하네요.
리스예요?
리스에다가
샀거라, 리스 샀거라. 일반적으로 면역이 떨어졌을 때 이제 면역 물질이나 이런 게 형성이 안 되니까 그걸 높이는 반응을 이제 사람 몸에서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과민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남의 몸이 아니라 내 몸이.
그쵸?
그러니까 자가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세게 탁 때렸으면 그만큼 반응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그게 뭐가 세요.
이게,
이렇게. 아, 이 정도. 이 때렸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했는데도
막 이렇게 놀라는 거예요.
아!
이런, 그러니까 내 몸 안에서 그렇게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엄살처럼.
이게 실제 자가나 이 자가나 나쁜 건 마찬가지군요.
실제 자가는 좋은 거죠.
그런 거.
다 내 거면 좋지. <laughs> 일종의 과민 반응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누가 한번 이렇게 세게 놀랍했던 사람이 근처에 오면, 그쵸?
트라우마. 제가 약간 경찰 보면 놀라는 것처럼.
두근거리고 하잖아요. 에? 경찰은 갑자기 왜요?
그냥 보면 무서워요, 저는. 왜 그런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경찰만 있어, 경찰이다, 이런, 그런 느낌이군요.
류마티스 관절이라고 들어봤죠?
아, 이게 자가 면역 질환입니까?
예, 대표적인 자가면역 질환이고, 또 하나는 베체트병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자가면역이에요?
피곤하거나 할 때 입 안에 점막 허는 분들 있죠. 뭐 나고, 예, 그런 거가 점점 점점 심해지면
저 가끔 그런데.
심해져서.
나중에 그런 식으로 점막 쪽에 질환이 오는 걸 베체트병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도 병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오는 게 뭐냐면은 장 쪽 있죠.
과민성
과민성 대장 증상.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대장증후군.
아, 맞아.
크론병이라 그래가지고 장 쪽으로 문제가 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맞아. 그거는 소리가 달라.
긴장해서.
비둘기가 날아가잖아요. 20마리가.
아, 그런 느낌.
오, 오,
또 하나는 피부 질환들 있잖아요.
알러지나 뭐.
그러면 알러지나 아토피 뭐 이런 부분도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인 경우도 꽤 있어요.
아토피.
그 범위까지 넘어간 사람들은 치료도 힘들고, 자가면역 질환은 사실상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범위가 너무 커서, 예를 들어서 단순히 그냥 허리가 아프다든가 손가락이 아프다든가 하는데 이유는 모르겠고 그런 거
아,
아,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뻣뻣한, 이건 뭐냐면은 자동차로 따지면 시동 안 걸리는 거예요.
안 되는데.
저 좀 그런데?
끼릭끼릭끼릭끼릭 이러는 거예요.
맨날 두들겨 맞은 것 같아, 일어나면요. 그냥 몸이 쑤셔요. 그냥 잘 잤는데.
올해 40 넘었죠.
어, 어,
이제 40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달라요, 40 넘은 거랑.
어.
초기 증상 시작된 거예요.
초기 증상인가요?
<laughs>
어서와 마흔은 처음이지.
<laughs>
그럼 지금 치료 방법에 대해서 그걸 얘기 좀 하시는 거네요.
예.
그죠?
결국에는 내 몸의 자체의 인체 장기들의 기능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훨씬 덜해져요. 그 반응 자체가, 격렬한 반응이 누르고 살 수 있으면 계속 눌러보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게 편할 수 있어요.
약 먹으면서.
왜냐면 너무 증상 심하게 올 때는 사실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를 쓰면 순간적으로 확 편해지기 때문에.
괜찮으니까.
부부싸움의 원인을 캐야지.
아,
이걸 지금 내 당장 편하자고 이거 덮어두고 또 덮어두잖아.
그쵸.
나중에는 이게
<laughs> 그죠?
막 터지죠.
터집니다.
한 20, 30년 후에
그럼
그럼 도장 찍어야 돼.
나오죠.
이혼인가요?
그럼 그때그때마다 이걸 또 원인을 찾아내서 파헤쳐가지고 풀고 무릎 꿇고.
대화로 풀고, 각서 쓰고, 네.
<laughs> 많이 하셨나 본데요.
아,
<laughs>
경험담 같은데요.
땀나네. 명쾌통쾌쇼! 이게 이제 치료 방법에 의해서 지금 설명하시고 계시는데 한의학적으로 이제
네.
약침.
네.
약침으로도 이게 가능한지.
아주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아주 적합한 일일 것 같아.
예, 그 왜 그러냐면 이게 자가면역 질환의 가장 중심되는 장기가 있어요.
예. 어디예요?
간하고 신장이에요.
아,
간이 혈액을 생성하고 오염물질 해독하고 이런 작용을 하고, 신장도 해독이잖아요.
디톡스. 걸러주고.
그죠?
걸러주고.
거기다 신장은 또 면역 기능 자체를 생성해주는 곳이기도 하고.
신장이 중요하구나.
예, 그래서 간하고 신장이 제일 중요한데 간 신장이 안 좋은 경우는 약을 쓰는 게 상당히 까다로워요.
아, 조심해야 되네요.
왜냐면은 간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간의 대사를 거쳐야 되는 간이 무리가 와 있는 상태에서 잘못하면은 간 수치가 올라간다는 이런 문제가 올 수 있단 말이에요.
한약도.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간하고 신장 쪽을 풀어주는 거를 직접 다이렉트로 약침으로 해당 부위에 직접 하는 거죠. 간을 거칠 필요 없이.
아, 그냥 주사로 딱
아,
그쵸?
침으로.
그 해당 부위로 다이렉트로 들어가 버리니까 면역 기능 자체가 많이 저하된 분들이 즉석에서도 변화를 느껴요.
그러네.
꾸준히 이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했을 때는 대부분이 많은 호전들을 봐요. 네.
명쾌통쾌쇼! 이번에는 이제 자가 면역 질환에도 굉장히 유의미하고 효과가 크다라고 지금 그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기를 소통을 많이 시켜주는 거죠.
길을. 그게 이제 보통 이제 침이었잖아요.
네.
거기다가 귀만 열어주고 길만 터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는 그 해당에 가장 좋은 약을 침투시킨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아, 굉장히 원리.
그게 약침의 원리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 나 이제 알겠어.
나 이제야 이해가 가요.
이제 개원하셔도 되겠어요.
아, 나 이제 알겠어.
저희 한의원 상담 실장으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
아유, 자리 비나요?
<laughs>
야.
이 정도면 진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네네네네네.
저도.
이해가 빠르네요.
그렇죠.
네.
결론은 제가 설명을 잘하는 것 같은데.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명쾌통쾌쇼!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치료든 간에 일단은 내가 먹는 걸 일단 깨끗하게 좀 먹고 생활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기본이에요, 기본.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밀가루, 설탕, 맥주, 커피 이런 거 좀
네네.
진짜 맛있겠다.
끊으시고.
몸이 돌아올 때까지만이라도.
예, 좋은데 나중에 많이 좋아지면 그때는 즐기는 수준을 가끔씩 한번 하셔도 되니까.
아, 잠깐이라도.
소셜 드링크라고 하잖아요.
아,
오, 요즘 단어 소셜 드링크.
소셜 드링크를 너무 하셔서 탈이지. <laughs>
아, 저도 사실 자가 면역 질환에 대해서 알진 못했지만 들어보니까 제가 지금 갖고 있고 시작하는 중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방치하지 말고 뭔가 치료를 해야 된다는 안전 불감증이 좀 사라졌고, 그럴 때 다른 거 하지 말고 약침을 맞아야겠다 이렇게 알고 있으니까 확실히 도움이 너무 됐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에서도 이 약침의 효과가 대단하군요. 자, 오늘 도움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명쾌하고 통쾌하게 풀었습니다.
통쾌하게.
명쾌 통쾌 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